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기상입니다. 그러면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라이더라는 게임. 한 바퀴 에픽차예요. 참고로. 좋은 차도 많은데요. 저는 에픽차로 골랐습니다. 전 그렇게 워낙 고수가 아니어갖고 그 거짓말 쳐주지 마세요. 94 같다, 아니 100 같다 이런 거, 300 같다, 500 같다 이런 거 거짓말 쳐주지 마세요. 저는 제 동생이 한번 해볼 건데요. 한번 해봐. 완전 초보네. 또 이거 라이더 잘해? <coughs> 여기서 한 바퀴 돌아. 와, 진짜 죽을 뻔이라고 하려고 했는데, 한번, 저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oughs> 여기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. 여기에서 몇 바퀴 돌아야 된다. 여기에서 몇 바퀴 돌아야 된다. 여기에서 한 바퀴 돌고, 그리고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. 이번에 동생 한 번 더 해볼게요. 실력이 줄어든 것 같지, 왜? 진짜 줄어들었네. 이거 한번 차 뽑아보겠습니다. 와, 에픽. 이거 영상에서 이게 좋다는 차라는데, 로빈보다. 다 거짓말인가? 한 바퀴. 아, 좀.